이재명 대통령 국가정보원 방문 관련한 브리핑과 그리고 인사 관련한 브리핑 두 가지입니다. 강유정 대변인입니다. 이재명 대통령은 오늘 취임 후 처음으로 국가정보원을 방문해 이종석 원장으로부터 정부 출범 이후 5개월간의 중요 성과와 미래 발전 방안 등에 대한 업무 보고를 받았습니다. 이번 방문은 이재명 대통령 취임 후 첫 번째 개별 부처 방문이자 업무 보고로서 과거 지탄받은 어두운 역사를 가진 국정원이지만 지난 과오를 성찰하고 혁신함으로써 국가와 국민에 봉사하는 기관으로 거듭나고 국민을 위한 정보기관이 될 수 있도록 국정원을 격려하는 자리였습니다. 이 대통령은 국정원이 바로 서면 많은 일을 해낼 수 있는 충분한 역량을 가진 중요한 기관이라 칭하며 내란에 휘말리지 않고 특별감사를 통해 지난 과오를 시정한 점을 짚어 의미를 부여했습니다. 또한 캄보디아 대학생 살해 사건의 주범을 체포하고 스캠 범죄 해결에 상당한 역할을 한 국정원의 노고를 치하했습니다. 이 대통령은 국정원이 국가 경영에 정말로 중요한 조직이지만